광명시 다양한 가족들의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위해 동행하는 광명시가족센터. 2022년도에는 어떤 아름다운 동행이 있었는지 살펴볼까요? 올 한 해에는 다양한 가족의 행복과 맞춤형 복지 서비스 지원을 위해 34개의 사업이 진행되었습니다. 그럼 사업 성과를 살펴볼까요? 86,185명의 지역 주민이 센터를 이용했고 목표 대비 119%를 달성하였습니다. 정말 멋지죠? 올 한 해의 성과를 영상과 사진으로 만나보실까요? 광명시 가족센터는 다양한 가족과 소통합니다. 가족 간의 건강한 의사소통을 위해 사업을 진행했습니다. 나와 가족의 정서 회복을 위한 가족 상담 사업, 아빠와 자녀가 한 발자국 더 가까워지는 시간 아버지 역할 지원 사업, 다문화 가족 관계 향상 지원 사업, 다문화 가족 자녀 성장 지원 사업, 부모의 본국 언어를 배워 엄마 아빠와 적극적으로 교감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이중언어 교육 지원, 다문화 가족 이중언어 환경 조성, 다문화 자녀의 올바른 성장을 돕는 다문화 가정 놀이치료. 광명시 가족센터는 중도입국 청소년들이 한국 생활에 잘 적응할 수 있도록 지원하였습니다.
좋은 선생님들과 친구들을 만나서 좋았습니다. 내년에도 이 센터에서 한국어 공부를 하고 싶습니다. 안녕!
1월에는 한국어를 잘 못했지만 지금은 아주 잘해요. 내년에도 선생님이랑 친구들과 같이 공부하고 싶어요. 안녕!
광명시 가족센터는 맞춤형 가족복지를 실천합니다. 다양한 가족 유형에 맞춰 복지 서비스를 진행하였습니다. 올 한 해 새롭게 두 가지 사업이 진행되었습니다. 첫 번째로 남편과 아내가 더 좋은 배우자가 되기 위한 부부스쿨, 좋은 배우자 학교. 어려운 상황에 처해 있는 외국인 주민들을 위해 1대1 무료 법률 상담을 지원하는 외국인 주민 상담 지원 사업, 가족 역량 강화 지원 사업, 다문화 자녀의 학습 지도에서부터 육아 교육까지 맞춤형으로 코칭해주는 다문화 가족 방문 교육 사업, 다문화 가족 자녀 언어 발달 지원 사업, 여러 문제로 힘들어하는 다문화 가족을 위한 사례관리 서비스, 어린이집과 유치원 24개소를 직접 찾아가 다문화 이해교육을 진행하는 다문화 이해 강사 파견 사업, 다문화 강사 양성교육 사업, 수준별 한국어 교육을 지원하는 결혼 이민자 역량 강화 지원 사업, 결혼 이민자 통번역 서비스, 결혼 이민자를 위한 취업교육 지원으로 올해는 컴퓨터 교육과 바리스타 자격증반을 진행하였습니다. 바리스타 자격증반 응시생 10명 모두 멋지게 자격증을 취득하였답니다. 결혼 이민자 정착 단계별 패키지, 다문화 가정 신문 구독 지원 사업, 아이 돌봄 지원 사업은 양육 공백이 발생한 가정에 아이 돌보미가 찾아가는 1대1 돌봄 서비스로 올해에는 아이 돌보미 159명이 2,591 가정에 찾아가 아이들을 사랑으로 돌보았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아이 돌보미 김지숙입니다. 아이들을 좋아해서 이 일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활동을 하면서 인상 깊었던 일은 여러 가지가 있지만 그 중에서 4살 남자아이를 돌보게 되었어요. 1년 동안 돌봤는데 이사를 가게 되었는데 3년이 지난 지금까지 아이가 커가는 모습을 동영상으로 찍어 보내오고 있답니다. 이럴 때 너무 깊은 감동을 느끼고 있어요.
광명시 가족센터는 함께 공동체를 만듭니다. 지역 주민과 소통하며 함께하는 공동체를 만들기 위해 다양한 사업을 진행했습니다. 광명시 1인 가구에게 연령별 맞춤 건강 케어, 식생활 개선, 자조 모임, 재무 교육을 통해 삶의 활력과 즐거움을 찾아주었습니다. 지역 구석구석 찾아가는 다문화 놀이 활동과 세계 요리를 배워보는 요리 수업으로 내 외국민이 함께 어울렸던 문화소통 프로그램, 행복한 가족 프로그램, 탄소 중립을 주제로 가족들과 캠페인 활동을 함께하며 지구도 살리고 가족의 화목도 지키는 우리 가족 사랑 만들기. 매주 수요일은 가족 사랑의 날인 거 다들 아시죠? 광명시 가족센터는 매월 가족 사랑의 날을 맞아 다양한 가족 프로그램을 함께했습니다. 다문화 가족 서포터즈, 문화 다양성 이해교육, 찾아가는 결혼 이민자 다이음 교육, 문화의 차이와 다양성을 이해하고 함께 즐기며 공감할 수 있는 다문화 축제 다색다미. 올 한 해에는 안양천에서 광명시민 2천여 명과 함께해 더욱 즐거웠습니다. 다문화 가족 자조 모임, 아이 안심 돌봄터, 자녀를 기르는 이웃을 만나 더욱 즐거운 자녀 양육 공간 경기 육아 나눔터. 경기 육아 나눔터는 역세권 휴먼시아 1단지, 광명역 서밋플레이스, 철산 도덕파크에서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저희 막내가 이런 경험을 한 적이 없는데 이런 기회를 또 우연히 알게 돼가지고 너무 신나하고 또래랑 또 너무 잘 어울려가지고 너무 좋았어요. 그래서 이런 기회가 많았으면 좋겠고요. 항상 편하게 반겨주시고 친정처럼 따뜻하게 품어준 선생님이 있어서 너무 이제 편하게 다닐 수 있는 것 같아요.
집 근처에 이런 곳이 있어서 너무 좋고 많은 사람들이 좀 알아서 이용하셨으면 좋겠어요.
올 한 해 여러분들과 함께한 동행은 감동이었고 기쁨이었습니다. 2023년에도 광명시 가족센터는 여러분들과 함께 동행하겠습니다.
내년에도 함께 해주실 거죠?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